나당전쟁, 용이 된 왕의 마지막 전쟁, 승리의 그림자. 서기 육백육십 년 칠월 십이일 사비성. 백제의 의자왕이 무릎을 꿇었다. 육백칠십팔 년 역사를 자랑하던 백제가 십삼 일 만에 무너졌다. 신라 태자 김법민은 승리의 환호 속에서도 당나라 장군 소정방의 차가운 눈빛이 마음에 걸렸다. 하지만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피로 쓴 동맹. 육백육십 년 구월 백제부흥군이 들고 일어났다. 장군 복신과 승려 도침이 외국에서 백제 왕자 부여풍을 모셔왔다. 웅진도독부성이 포위되어 당군 일만 명과 신라군 칠천 명이 고립되었다. 문무왕이 직접 출동했다. 포위를 뚫고 굶주린 당군에게 식량을 날랐다. 육백육십일 년 복신의 세력은 더욱 강성해졌다. 웅진의 당군 일천 명이 출격했다가 전멸했다. 신라는 열한 명의 장군이 이끄는 대군을 보냈으나 도량윤성에서 패배했다. 그해 유월 태종무열왕이 승하했다. 상복도 벗기 전에 당나라의 칙명이 내려왔다. 평양으로 군량을 수송하라. 새로 즉위한 문무왕은 갈등했으나 결국 늙고 약한 자는 웅진으로, 건장한 자는 평양으로 보냈다. 겨울 폭설 속에서 웅진 수송대가 얼어 죽었다. 백 명 중 한 명도 돌아오지 못했다. 육백육십이 년 이월 김유신이 수레 이천 대의 군량을 싣고 평양으로 향했다. 눈보라 속에서 사람과 말이 얼어 죽었지만 군량을 전달했다. 소정방은 군량을 받자마자 철수했다. 남으로는 웅진으로, 북으로는 평양으로. 신라는 끊임없이 보급했다. 창고가 텅 비었고 백성들은 풀뿌리도 부족했지만 당군은 여유가 있었다. 육백육십삼 년 팔월 백강구에서 외의 수군 사백 척이 백제를 도왔다. 신라의 용맹한 기병이 먼저 진영을 깨뜨렸고 당나라 수군이 외의 배들을 불태웠다. 주류성이 항복했고 마지막 임존성마저 함락되었다. 백제부흥운동이 끝났다. 육백육십오 년 팔월 취리산에서 문무왕이 유인원, 부여융과 피를 마시며 맹세했다. 금강을 경계로 삼기로 했다. 육백육십팔 년 구월 평양성이 함락되었다. 신라군이 선봉에 섰고 이적이 신라의 용맹한 기병 오백 명을 뽑아 성문으로 먼저 들어가게 했다. 고구려가 멸망했다. 신라 병사들이 서로 말했다. 구 년간 힘을 다했으니 은혜를 입을 것이다. 그러나 이적이 비밀리에 말했다. 신라는 약속을 어겼으니 그것을 헤아려 정할 것이다. 공을 세운 장군들이 당나라로 갔으나 빈손으로 돌아왔다. 지금 신라는 아무도 공이 없다.
배신과 저항. 육백육십팔 년 웅진도독부가 신라를 압박하기 시작했다. 경계선을 멋대로 바꾸고 농토를 빼앗았다. 노비를 숨기고 돌려주지 않았다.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다. 비열성 삼십 년 만에 되찾은 신라 땅을 당나라가 안동도호부에 넘겼다. 문무왕이 절규했다. 신라는 충성을 다했소. 무슨 죄로 버려지게 되었소. 육백육십구 년 소문이 퍼졌다. 당나라가 신라를 거쳐 왜를 친다더라. 육백칠십 년 문무왕이 결단을 내렸다. 성문에 이르러 여든두 개 성을 함락시켰다. 육백칠십일 년 유월 석성 전투. 장군 죽지가 이끄는 신라군이 당군 오천삼백 명의 목을 베었다. 당군은 치명적 패배를 당했다. 칠월 이십육일 당나라 장수 설인귀의 서신이 도착했다. 신라왕이여, 그대는 변경의 성들을 무력으로 공격하고 있소. 선왕 김춘추께서 태종황제께 도움을 청하셨고 평양 이남과 백제 땅을 주겠다 약속하셨소. 그런데 지금 그대는 천자의 명령을 어기고 있소. 문무왕은 떨리는 손으로 답서를 썼다. 선왕께서 정관 이십이 년 평양 이남과 백제 땅은 모두 신라에게 주겠다는 칙명을 받으셨소. 하지만 총장 원년 백제가 멋대로 국경을 옮기고 우리 농토를 빼앗았으며 백성을 숨기고 돌려주지 않았소. 만명의 당군은 사 년간 신라의 옷을 입고 신라 식량을 먹었소. 그들의 피와 살은 모두 신라의 것이요. 두 나라를 평정하기 전에는 개처럼 부림당했고 들짐승이 사라지자 요리되는 신세가 되었소. 백제는 상을 받고 신라는 주림을 당하고 있소. 태양이 비추지 않아도 해바라기는 해를 향하오. 끝내 배반할 마음은 없었소. 하지만 그 말은 이미 과거의 이야기였다. 시월 육일 신라 수군이 당나라 조운선 칠십여 척을 기습하여 낭장, 겸이대후와 병사 백여 명을 사로잡았다. 성문의 비극과 재기. 육백칠십이 년 팔월 당나라 장수고간과 이근행이 군사 사만 명을 이끌고 평양에 도착했다. 신라군은 첫 전투에서 승리하여 수천 명의 목을 베었다. 승리에 도취된 신라군은 성문까지 추격했다. 장창당이 당군 삼천 명을 사로잡자 다른 부대들이 시기하며 진영을 분산시켰다. 바로 그때 당군이 역습했다. 대아찬 효천, 사찬 의문, 산세, 아찬 능신, 두선 일길찬 안나함, 양신. 일곱 명의 고위 장수가 전사했다. 성문전투의 참패, 개전 이후 최초의 대패였다. 문무왕은 즉시 전략을 수정했다.
팔월 한산주의 주장성을 쌓기 시작했다. 둘레 사천삼백육십 보의 거대한 산성, 지금의 남한산성이다. 구월 전국의 여덟 개의 성이 동시에 축조되기 시작했다. 신라 전역이 거대한 건설 현장이 되었다. 문무왕은 당나라에 사죄사를 보냈다. 억류했던 당군 포로 백칠십 명을 송환했다. 종사를 웅덩이로 만들고 신의 몸을 찢어 죽이더라도 정황을 듣고 판단해 주신다면 달게 죽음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시간이 필요했다. 성을 쌓을 시간, 군사를 재정비할 시간. 임진강 방어선 뒤에 한강 방어선을, 한강 방어선 뒤에 소백산맥 방어선을 구축했다. 외사정 제도를 신설하여 전국 백삼십삼 명의 감찰관이 지방을 감시했다. 육백칠십삼 년 칠월 일일 김유신이 죽었다. 향년 칠십구 세. 문무왕은 크게 슬퍼하며 채백천 필과 쌀 이천 석을 부의로 보냈다. 같은 날 아찬 대토가 당나라에 붙으려다 발각되어 처형되었다. 전쟁의 압박이 신라 내부까지 흔들고 있었다. 구월 당나라 군사가 말갈, 거란과 함께 북쪽을 침범했다. 신라군은 아홉 번 싸워 이기고 이천여 명의 목을 베었다. 육백칠십사 년 일월 당고종이 문무왕의 관작을 삭탈했다. 그리고 문무왕의 동생 김인문을 신라왕으로 세워 귀국시키기로 했다. 유인글을 임도대 총관으로 임명하고 신라를 멸망시키기 위한 대원정군을 편성했다. 이월 문무왕은 궁궐 안에 연못을 팠다. 안압지, 삼신산을 상징하는 세 개의 섬을 만들었다. 이것은 호국의 염원이었고 신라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대역전. 육백칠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칠중성. 당나라 장수 윤원이 주필의 군대와 함께 칠중성을 공격했다. 수만 명의 당군이 성을 포위했다. 장군 유동이 이끄는 신라군은 소수였다. 사흘 밤낮을 싸웠다. 화살이 비처럼 쏟아졌다. 하지만 유동은 끝까지 버텨 당군을 격퇴했다. 압도적인 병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승리한 것이다. 하지만 당군의 공세는 계속되었다. 구월 적목성에서 신라 장군 탈기와 그의 아들 승보가 함께 전사했다. 십일일 칠중하에서 아간 실죽과 관문과의 찬공이 말갈을 격퇴했으나 두 장수 모두 전사했다. 이십구일 석현성에서 신라 장군 선백과 실모가 끝까지 싸우다 전사했다. 신라는 피를 흘리며 버텼다. 하지만 이제 반격할 때가 왔다. 구월 매소성. 당나라 장군 이근행이 이끄는 이십만 대군이 매소성에 진을 쳤다. 지평선을 뒤덮은 당나라 군기, 땅을 울리는 말발굽 소리.
문무왕은 경주에서 긴급 군사회의를 소집했다. 이십만 대군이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이기지 못하면 신라는 멸망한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다. 그들은 보급선이 길다. 우리는 자기 땅에서 싸운다. 전군 출격하라. 이번에는 우리가 공격한다. 공격하라. 신라군이 돌진했다. 십 년간의 전쟁, 수많은 희생, 견딜 수 없는 굴욕. 모든 것이 이 한 번의 전투로 폭발했다. 전투는 신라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다. 당군이 무너졌다. 노획한 전마만 삼만 삼천삼백팔십 필. 버려진 병장기는 그보다 더 많았다. 신라군은 추격전을 벌여 열여덟 번의 전투에서 모두 승리했다. 육천사십칠 명의 목을 베고 이백 필의 전마를 더 얻었다. 매소성 대첩. 나당전쟁의 전환점이었다. 바다의 결전. 육백칠십육 년 이월 문무왕은 잠시 숨을 돌릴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당은 언제든 다시 쳐들어올 수 있었다. 구월 천성. 당의 명장 설인귀가 상륙작전을 감행했다. 배신자 풍운이 길잡이가 되었다. 하지만 신라 장군 문훈이 맞서 천사백 명의 목을 베고 병선 마흔 척을 빼앗았다. 십일월 기벌포에서 마지막 결전이 벌어졌다. 사찬 시득이 수군을 이끌고 다시 설인귀와 맞섰다. 처음 두 번의 전투에서는 패배했습니다. 전하. 문무왕은 담담하게 말했다. 다시 나아가 싸우라. 우리는 이 바다를 지켜야 한다. 시득은 전술을 바꿨다. 파도를 이용하라. 조류를 읽어라. 이 바다는 우리 것이다. 스무두 번의 해전이 이어졌다. 신라 수군은 바다를 집처럼 여겼지만 당군은 파도에 시달렸다. 마침내 승리했다. 사천여 명의 당군이 서해에 수장되었다. 당의 수군은 완전히 괴멸되었다. 나당전쟁은 신라의 승리로 끝났다. 문무왕은 궁궐 누각에 서서 동해를 바라보았다. 이십일 년 동안의 전쟁. 백제를 멸하고 고구려를 무너뜨렸고 가장 강한 적 당나라마저 물리쳤다. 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달해 있었다. 영원한 수호자. 육백팔십일 년 여름 문무왕은 깊은 병에 들었다. 궁궐 안팎으로 불길한 조짐이 나타났다. 살별이 나타났고 별똥별이 떨어졌다. 유월 고승 의상이 간언했다. 들판의 띠집에 살아도 바른 도를 행하면 복될 것입니다. 사람을 수고롭게 하여 성을 만들어도 이익이 없습니다. 문무왕은 궁궐 축성을 멈췄다. 이십일 년의 전쟁으로 백성들은 이미 지쳐 있었다. 칠월 일일 문무왕은 신하들을 불렀다. 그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의지는 확고했다. 과인은 전란의 시기를 맞아 서쪽을 정벌하고 북쪽을 토벌하여 영토를 안정시켰소.
위로는 조상들의 염려를 위로했고 아래로는 부자의 원한을 갚았소. 무기를 녹여 농기구를 만들었고 백성을 어질고 오래 살게 하였소. 하지만 과인의 몸은 이제 다했소. 운명은 가고 이름만 남는 것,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가 아니겠소. 신하들은 눈물을 흘렸다. 문무왕이 마지막 명을 내렸다. 과인이 죽은 후 열흘이 지나면 화장하라. 유골은 동해 바다 큰 바위 위에 뿌리라. 전하, 어찌 그런 명을. 과인은 평생 이 나라를 지켰소. 죽어서도 용이 되어 동해를 지키며 왜구의 침입을 막을 것이오. 이십일 년 동안 전쟁을 치렀소. 백성들은 지쳤고 나라는 피폐해졌소. 하지만 우리는 이겼소. 과인이 용이 되어 바다를 지킨다면 백성들은 평안하게 잠들 수 있을 것이오. 이것이 과인의 마지막 소원이오. 태자는 곧 관 앞에서 왕위를 이으라. 종묘의 주인은 잠시도 비워서는 안 되오. 변경의 성과 진을 지키는 일, 주연의 세금 징수, 긴요한 것이 아니면 폐지하라. 율령격식에 불편한 것이 있으면 다시 고치도록 하라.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것, 그것이 왕의 도리요. 그날 저녁 문무왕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오십육 세였다. 신하들은 왕의 유언대로 열흘 후 화장을 치렀다. 그리고 왕의 유골을 동해 바다 큰 바위 위에 뿌렸다. 파도가 바위를 때렸고 바람이 휘몰아쳤다. 마치 용이 승천하는 듯했다. 에필로그. 대왕암의 전설. 세상 사람들은 그 바위를 대왕석이라 불렀다. 후세에는 대왕암으로 불렸다. 그리고 전해 내려왔다. 문무왕이 용이 되어 동해를 지킨다고. 밤이 되면 대왕암 주변에서 용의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이면 거대한 용의 형상이 파도 속에서 나타난다고 했다. 문무왕의 아들 신문왕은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 대왕암 근처 육지에 감은사를 지었다. 그리고 감은사 앞바다에서 만파식적이라는 피리를 얻었다고 한다. 그 피리를 불면 적군이 물러가고 병이 낫고 가뭄에 비가 오고 장마가 개고 바람이 잠잠해지고 파도가 평온해진다고 했다. 신라를 지키겠다는 왕의 맹세. 그것은 죽음조차 막을 수 없었다. 문무왕은 살아서는 삼국을 통일한 영웅이었고 죽어서는 바다를 지키는 용이 되었다. 육백육십 년 황산벌에서 시작된 이십일 년의 전쟁. 백제를 멸하고 고구려를 무너뜨리고 당나라를 물리친 위대한 전쟁. 그 전쟁의 중심에 문무왕이 있었다. 그는 왕이면서 동시에 장군이었다. 외교관이면서 동시에 건축가였다.
그는 싸우면서도 백성을 생각했고 이기면서도 겸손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신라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버리지 않았다. 동해의 파도 소리는 오늘도 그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대왕암 위로 파도가 부서진다. 햇빛이 물보라에 반사되어 무지개를 만든다. 어부들은 대왕암을 지나며 고개를 숙인다. 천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문무왕의 전설은 여전히 살아있다. 바다를 지키는 용, 신라를 지킨 왕, 백성을 사랑한 군주. 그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